대한민국 최고 신도시죠. 실내 놀이터가 이렇게 훌륭한 곳은 처음 봅니다. 위례 신혼희망타운 놀랍기도 하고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김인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입주를 앞둔 신상아파트 위례 포엘리움을 언박싱하기 위해서 경기도 하남시 학암동에 나왔습니다. 위례 신도시는 서울 송파구, 경기 하남시, 경기 성남시가 모여있는 약 이백오만 평 규모의 사만 오천 세대, 신도시 개발을 통한 계획인구 십일만 명인 공영개발 방식이 전면 도입된 최초의 신도시입니다. 단지 일, 이 킬로미터 내에 지하철 오 호선 거여역, 마천역이 있고요. 에스알티 수서역을 자차 십칠 분 거리로 이용 가능합니다. 그 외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 수도권 접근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교통 호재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위례선 트램이 개통 예정입니다. 단지 옆에 위례숲 초등학교와 위례숲 초등학교 내 병설 유치원이 있고요. 송화단설 유치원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개원 예정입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과 근거리 초등학교를 갖춘 최고의 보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위례 신도시 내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사 점 사 킬로미터 친환경 보행로죠. 위례 휴먼링이 있습니다. 또 천상 어린이공원, 천마 근린공원이 있고요. 청량산, 남한산성 둘레길 입구까지 도보로 십 분 내로 이동 가능합니다. 편의시설은 단지 내 상가뿐만 아니라 단지에 인접한 상가에 의료시설 및 편의시설이 입점될 예정입니다. 대형마트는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포함한 스타필드 위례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 송파 가락동 생활권 등 다양한 쇼핑 및 문화 인프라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단지 앞에 왔습니다. 위례 신혼희망타운 포엘리움은 여섯 개 동 최대 이십오 층 오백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백사십 세대는 공공분양형으로 공급이 되었고요. 백육십팔 세대는 행복주택 임대형으로 공급이 되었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칠천육백이십만 원에서 사억 사천오백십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공급이 되었고요. 단지 전용 면적은 사십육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 오십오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엘리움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신혼부부를 위한 아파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혼부부처럼 굉장히 산뜻한 느낌을 주는데요. 줄눈을 이렇게 중간중간 줘서 굉장히 깔끔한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단지 입구에 맘스 카페죠. 위례숲 카페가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데요. 이게 아주 고급 카페에 온 듯한 기분입니다. 여기서 이웃 주민들끼리 어, 뭐 커피도 먹고 이렇게 다과도 가지고 친목을 도모하는 굉장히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칠천사백삼 동 하부에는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어린이집 뒤편에 유아 놀이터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유아들이 잘 놀 수 있도록 놀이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린이집 옆에는 키즈클럽이라고 해서 아이들이 실내에서 놀 수 있도록 실내 놀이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 놀이터 규모가 어마어마해요. 일 층, 이 층 규모로 되어 있는데 미끄럼틀 한번 보세요. 와, 이 층 규모로 실내 놀이터가 이렇게 훌륭한 곳은 처음 봅니다. 자, 실내 놀이터 키즈클럽 앞에는 공동 육아 나눔터와 다함께 돌봄센터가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경기 하남시에서 운영한다는 거예요. 공동육아 나눔터는 미취학 학생들이 대상이고요. 다함께 돌봄센터는 초등학생들 보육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면서 일반 아파트보다 보육시설이 두 배로 더 강화되었습니다. 신혼희망타운 이름에 걸맞게 애 키우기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공동육아 나눔터 맞은편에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친환경 나무로 어린이 놀이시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물소리 들리세요? 물과 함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놀이터의 특징이 컨셉이 아프리카 animals, 아프리카 동물들이에요. 악어 입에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재밌죠? 사자 이빨에서 <laughs> 사자 이빨에서 이렇게 물이 나오는데, 아, 이거 너무 재밌네요. 이게 신혼희망타운이기 때문에 어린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놀이시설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린이집 이 층으로 올라오니까 또 하나의 놀이터가 있습니다. 옥상 놀이터가 있는데요. 야, 굉장히 독특한 컨셉이네요. 이거 옥상 공간을 어중간하게 사용할 수도 있는데 애들이 많다는 컨셉에 맞춰서 또 하나의 놀이터를 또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는 중앙광장입니다. 보이시나요? 저렇게 물이 나오는 분수 수경시설이 있고요. 그 옆에는 티하우스. 지금은 이렇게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됐는데 여기가 잔디가 깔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공사가 마무리되면 조경시설과 미술작품들, 수경시설, 카페가 어우러져서 굉장히 멋진 공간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중앙광장에는 주민들이 쉴 수 있는 이렇게 휴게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내 산책로를 걷다 보니까 위례숲 초등학교가 보이네요. 위례숲 초등학교로 가는 통학로가 있는데 단지 내에서 학교로 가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칠천사백이 동 이십 층에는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칠천사백오 동 이십오 층에도 게스트하우스가 있는데 빨리 보러 가도록 하시죠. 자, 위례포엘리움 게스트하우스에 들어왔습니다. 게스트하우스에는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커 보이는 거실이 하나 있고요. 어, 요리도 해 먹을 수 있는 주방 공간이 있고요. 그 게스트들이 잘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칠천사백일 동 하단부에는 주민들의 운동시설이죠. 피트니스 센터와 지엑스룸이 있습니다. 칠천사백이 동 하단부에는 작은 도서관이 있습니다. 단지 어린이들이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와, 규모가 굉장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도서관이네요. 여기는 open study room이고요. 여기는 그룹 스터디 룸입니다.
여기는 쿠킹 클래스입니다. 칠천사백일 동 앞에는 주민운동시설이 있습니다. 주민들이 운동할 수 있는 시설들인데요. 체력은 국력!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렇게 주차장은 층고 높이가 이 점 칠 미터로 되어 있어서 택배 차량들이 마음 놓고 들어갈 수가 있어서 택배 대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대당 일 점 이 대, 총 육백십이 대가 가능하고요. 백 퍼센트 지하 주차장입니다. 자, 먼저 현관부터 보실 텐데요. 왼쪽에는 팬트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우, 전용 오십오 타입인데도 팬트리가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있겠죠? 자, 현관에 들어와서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신혼부부들을 위한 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산뜻하게 세련된 밝은 색 톤으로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오른쪽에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와, 창도 굉장히 길게 잘 빠져서 일조권 채광 확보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크기도 이 정도면 훌륭하다. 전용 오십오 타입 비교해보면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크게 잘 빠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 방을 나오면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두 번째 방은 조금 좁게 나왔는데 두 번째 방이 커지게 되면 거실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보여지고요. 요거는 막내 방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작은 방을 나오면 거실입니다. 와, 거실 크게 잘 빠졌네요. 예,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창도 굉장히 넓고요. 높이도 굉장히 높아서 굉장한 시원한 개방감을 주고 있고요. 앞에 청량산이 보이는데 산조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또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거실과 마주하고 있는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 구조도 깔끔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둘 수 있는 냉장고 공간 굉장히 크게 잘 빠져져 있고요. 반드시 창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맞바람, 통풍을 치려면 창이 있어야 되는데 창이 조금 더 커도 좋겠지만 이 구조에서는 이 정도 창이 제가 볼 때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보이시나요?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가 달려져 있고요. 그쵸? 전기 콘센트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노트북 같은 거 갖다 놓고 여기 앉아서 일할 수도 있고요. 자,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팬트리. 야, 이게 보통 전용 팔십사 정도에 나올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을 전용 오십오에서 구조를 뺐네요. 진짜 구조 잘 빠졌습니다. 자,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구조가 잘 빠졌습니다. 여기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쵸? 그리고 여기 보조 주방도 하나 있습니다. 이 공간도 죽이지 않고요. 이렇게 살렸네요. 창도 있고요. 자, 여기는 실외기실입니다. 음.
실외기실인데요. 이게 소음이 굉장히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닫아두면 조용하네요. 아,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제가 두 번째 방이 좀 좁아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는데요. 안방이 다 커버를 해주네요. 자, 이건 안방 발코니인데요. 안방 발코니 공간도 와, 굉장히 잘 빠졌고요. 역시 청량산 산 조망도 가능하고요. 대피 공간 한번 볼까요? 와, 대피 공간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어, 창도 있다. 안방 화장실을 볼 텐데요. 안방 화장실 좋습니다. 변기, 세면대가 있고요. 샤워 부스가 있는데 보이세요? 안방 화장실에 창문이 있습니다. 소형 아파트 안방 화장실에 창문이 있다? 환기가 되면서 결로 현상을 예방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색상 자체가 톤이 굉장히 밝아요. 산뜻하면서 기분 좋은 색상을 어, 공간 마음에 듭니다. 네. 화장실 옆에 문이 하나 있어요. 이 공간은 뭘까요? 보시죠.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와우, 드레스룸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이게 공간이 알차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례 포엘리움을 언박싱 해봤는데요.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단지 외관도 신혼희망타운에 맞춰서 굉장히 특색 있게 세련되게 잘 되어 있었는데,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가 보육 특화 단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육 시설들이 굉장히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서 잘 갖춰져 있었고, 오십오 에이 타입을 봤는데 굉장한 풍부한 공간, 판상형 구조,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어서 내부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아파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어 김인만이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